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서 길을 찾아 내 꿈을 찾아서 나의 길을 가면 언젠가 꿈이 나를 기다. 아, 아 진짜 기계 바꾸고 싶다 이거. 아, 꼭 한 번씩 이렇게 꺼지네요. 예. 배터리 가득인데. 한 번 더 하라는 얘기죠? 한참 좋았는데. 아, 나 지금 감정 한참 잡고 있었는데. 아, 아, 사십팔. 아니, 꺼졌는데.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<laughs> 아, 여기서 움짤이 나와야 되는데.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 예. 아, 쉽지 않은 노래인데. 아, 씨. <laughs> 네. 까짓 거. 백 번이고 천 번이고 못하겠어요? 한 번 더 하라는 계신데 뭐. 감사하죠. 그래, 한다. 아마추어니까. 살며 살아가는 행복, 눈을 뜨는 것도 숨이 벅찬 것도 고된 하루가 있다는 행복을 나는 왜 몰랐을까. 나나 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아직 모르는 게 많아. 내세울 것 없는 실수투성이. 아직 넘어야 할 산은 많지만 그냥 즐기는 거야. 워우워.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기에 모두가 처음 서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이란 무대에서 모두 다 같은 아마추어야. 나나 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지쳐 걸어갈 수 있고 아이 눈을 보며 웃을 수 있고 조금 늦어져도 상관없잖아. 그냥 즐기는 거야. 워워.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기에 모두가 처음 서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이란 무대에서 모두 다 같은 아마추어야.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서 길을 찾아 내 꿈을 찾아서 나의 길을 가면 언젠가 꿈이 나를 기다리겠지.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기에 모두가 처음 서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이란 무대에서 모두 다 같은 아마추어야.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기에 모두가 처음 서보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이란 무대에서 모두 다 같은 아마추어야. When I dreaming and I have wished, we will together in our living the dream come true. When I dreaming and I have wished, we will be together in our dream. Dream come true. 감사합니다.
으, 아주 시원하고 그냥 이따 이리 잘하나.
구십삼 점. 아하, 구십삼 점. 삐. <laughs> 삐삐. 음.